하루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마음의 등불을 켜야 합니다. 잡아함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마치 등불이 어둠을 없애듯 지혜는 무명을 없앤다. 이 무명은 세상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입니다. 그 어리석음 속에서 우리는 분노하고 집착하며 괴로움을 만듭니다. 하지만 지혜의 불빛이 켜지면 마음속의 혼란은 사라지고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보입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묻습니다. 나는 오늘 등불을 켰는가? 지혜의 불빛은 작은 깨달음에서 시작됩니다. 그 작은 불빛이 당신의 내일을 환히 비출 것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마음에 머문 생각을 조용히 적어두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